애정과 많은 지지를 보내주신 우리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또 우리 버팀목 역할을 해주신 우리 지역 국회의원이십니다. 지금 서울에서 국회 일정이 있는데 회기가 있는데 지금 우선 잠시 휴가를 내시면서 영광을 내려오고 계십니다. 지금 조금 있으면 곧 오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지역 이개호 국회의원, 또 우리 선대위 책임을 맡아주신 어, 많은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어, 상임 고문직을 맡아주신 우리 정장호 어, 고문님, 이수재 고문님, 김기현 상임 고문님, 또 고문직을 맡아주신 우리 김학실, 김기석, 김경식, 이영희, 박준희, 최동명, 김범무, 강구성, 김장관, 최동명, 정종신, 이수석, 김정성광, 이정봉 고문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또 오늘 정말 바쁘신 가운데 또 함께해 주신 우리 정기호 명예선대위원장님, 이동건 상임선대위원장님, 또 공동선대위원장님 맡아주신 장세일, 한동희, 이국성, 오강덕, 신기동, 정홍철, 은희상, 김성진, 박연숙, 신원청, 김보만, 김양모, 강철, 정명수, 정영성, 이옥성, 유은정, 양순자, 김선호, 서순옥, 서승주 위원장님, 그리고 총괄 선대본부 장현 본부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